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팔팔구구입니다. 여러분, 포도 좋아하시죠? 그런데 그냥 먹다가는 위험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포도는 달콤하고 먹기 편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십니다. 하지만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더욱 조심이 필요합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 소화 문제 같은 상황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포도의 아픈 점 먼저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좋은 점, 마지막으로 건강하게 먹는 방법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포도의 아픈 점입니다. 여러분, 포도 달다고 느끼셨죠? 그 달콤함 속에 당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십니까? 백 그램에 약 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포도 한 송이만 드셔도 밥 한 공기 수준의 당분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그래서 당뇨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특히 위험합니다. 혹시 포도 드신 뒤 졸리거나 몸이 무거워진 경험 있으셨나요? 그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떨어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이런 혈당 변동은 합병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따라서 과일이니까 괜찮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소화 문제입니다. 포도 껍질과 씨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습니다. 이 성분은 장 운동을 돕지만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불편을 줍니다. 혹시 포도 껍질째 많이 드시고 속이 더부룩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복부팽만, 설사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가진 분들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포도 그리고 포도씨 추출물이 특정 약물과 충돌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혈액응고 억제제와 함께 먹으면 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항고혈압제를 드시는 분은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약, 특히 스타틴 계열과는 약효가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약 드시면서 포도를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 고민되신 적 있으시죠? 이 경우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흔하진 않지만 분명 존재합니다. 입술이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포도즙이나 포도주처럼 농축된 제품은 더 쉽게 알레르기를 유발합니다. 처음 드실 때는 소량으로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제 포도의 좋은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여러분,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죠? 포도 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벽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 포도 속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춰줍니다. 결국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뇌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이 가장 큰 걱정 아닙니까? 포도 속 플라보노이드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저하를 늦춰줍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에서도 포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알츠하이머 위험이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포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두뇌 건강에도 유익한 친구입니다. 셋째, 항암 효과입니다. 포도 껍질 속 레스베라트롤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장암, 유방암 예방 가능성이 연구에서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포도가 암을 치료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효과는 어디까지나 예방적이고 보조적인 차원입니다. 넷째, 혈당 관리입니다. 포도에는 당분이 많지만 껍질 속 안토시아닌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합니다. 그래서 적정량을 지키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시력 보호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눈이 침침해지는 경험 있으시죠? 포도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황반을 보호하고 노인성 시력 저하를 막아줍니다. 이제 포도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껍질과 씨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단, 반드시 깨끗이 씻고 드셔야 합니다. 둘째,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백에서 백오십 그램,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식후 혈당을 확인하면서 조절해야 합니다. 셋째, 주스보다는 통째로 드셔야 합니다. 주스로 마시면 당 흡수가 빨라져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통째로 드시는 게 훨씬 건강합니다. 넷째, 여름철에는 씻어서 냉동 보관했다가 간식처럼 드시면 좋습니다. 칼로리 부담도 적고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포도는 심혈관 건강, 뇌 건강, 항암 효과, 혈당 관리, 시력 보호까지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분, 소화 문제, 약물 상호작용, 알레르기 같은 위험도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적정량을 지키고 올바른 방법으로 먹는 것입니다. 포도는 잘만 드신다면 자연이 준 최고의 항산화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포도를 더 현명하게 드셔서 건강한 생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포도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이제 좀 더 감이 오시죠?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제가 준비한 건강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가 더 열심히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건강 지켜나가요. 감사합니다.